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심프로입니다. 자, 월드코인 독일서 홍채스캔 일시 중단. 자, 일시 중단입니다. 여러분들 기기점검 뉴스가 있었고요. 보시면 완전 중단은 아닙니다. 속으시면 안 되고 일시 중단한다라고 DL 뉴스가 전했다라고 보이시죠. 자, 월드 측은 재개 시기를 구체적으로 현재 밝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월드코인 차트 본격적으로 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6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로 수익들은 다 챙겨보셨죠. 제가 왜 항상 여러분한테 구독 누르시고 영상 잘 보시라고 매번 말씀드리냐면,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다 봤을 때 이 비트 쏘기 전부터 안내해드렸던 시점 이후 대부분의 코인은 큰 수익권에 다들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6월 초에서 7월까지 알려드린 코인 대부분이 수익권인데 대표적으로 3개 정도만 말씀드려보자면 미버스 정말 크게 올랐습니다. 자, 안내해드린 시점에서 거의 500% 이상의 수익을 한 달 안 되는 기간에 우리가 챙겨갔고요. 하루 만에 이거는 급등으로 쐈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놀라고 또 좋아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퍼치펭귄도 그랬어요. 안내해드린 다음 날부터 바로 수익 랠리에 올라갔고 120%가량의 수익이 몇 주가 안 걸렸습니다. 자, 결론적으로는 400%가 넘는 수익을 달성하신 분들도 계세요. 자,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크죠. 요즘 엄청 핫한 종목인데 제가 영상에서는 8,800원 부근에서 안내를 해드렸고, 그리고 24,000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 진행 도와드렸습니다. 160%가 넘어가는 수익을 다들 챙겨가신 건데, 이렇게 몇백 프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는 제 채널 영상 안에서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못 봐서 놓치신 건 그렇다라고 치지만 보셨음에도 놓치셨다라는 건 여러분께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수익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에 대한 것들을 잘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은 한 분 한 분 매매 타이밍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위에 010-6743-6987 번호 보이시죠? 자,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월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남겨주시면 새로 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게끔 제가 매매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종목 잘 잡아가시는 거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상 보면 다 알 수 있긴 한데 영상 보기 전에 미리 알려드리면 더 잘 잡아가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010-6743-6987로 월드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잡아드릴게요. 자, 금전 요구나 가입 같은 거 말씀드린 부분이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월드 제대로 볼 건데, 월드코인 지금 현재 보시면 이번 주간에 엄청난 매도 물량이 좀 나왔어요. 근데 실망 매물도 있을 거고 수익 실현 매물도 있을 겁니다. 자, 근데 지금 세력들은 그대로 매수가 좀 되고 있는데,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 박스 구간에서 현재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완전 하락 추세선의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는 그런 굉장히 맥점 포인트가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엄청나게 거래량을 터뜨려 주면서 이전의 물량들을 계속 소화를 시켜주면서 하락을 일부러 만들면서 이 물량들을 흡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장기 이동 평균선, 200일 이동 평균선에서 한번 저항을 받았죠. 자, 저항을 받으면서 엄청나게 또 물량 소화가 진행이 됐습니다.
자, 개미들은 팔 수 있는 자리겠지만 지금 제대로 매집이 되고 있고요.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단기적 관점으로 여러분들 조정 구간을 벗어났으니까 이 최소 박스 구간, 그 다음에 대세 상승의 장이 시작되는 구간입니다. 자, 근데 이전에 하락이 나왔던 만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변곡점 타점을 지금 현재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또 보러 오신 분들 제가 보너스 한번 드려야겠죠. 자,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 2050원까지는 충분히 단기간에 회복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잘 잡는다고 하더라도 20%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네요. 그런데 여기에서 뚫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이제 추세 상승이 어디까지 진행될지 모릅니다. 자, 상승 추세가 되면서 파동이 1파, 2파, 3파, 4파 뭐 어디로 뚫을지 몰라요. 그러니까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잠재력도 여러분들 대단하고 한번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 기회를 주지 않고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 상승이 시작되는 게 바로 월드코인입니다. 자, 이렇게 상승 올릴 때 여러분들 적은 거래량을 올렸어요. 자, 그런데 이전의 물량들을 다 소화시키고 다 받아줬는데 이때까지 터지지 않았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자, 이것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이전에 개미들의 물량들을 다 정리시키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매집은 이미 끝이 났다 보시면 되고, 여러분들이 이제 대폭 등장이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2050대 먹고 만족할 자리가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다음 파동의 구간까지 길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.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대세 상승의 초기 타점이라고 봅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매수 포인트, 매도 포인트 제가 문자로 이런 것들 보내드리고, 재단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, 이것도 뭐 유출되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되겠습니다. 이런 정보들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런 거는 다 100% 무료예요. 100% 무료인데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010-6743-6987 제 번호 보이시죠? 이쪽으로 월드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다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이런 거 보고 많은 분들이 또 네가 얻는 게 뭐냐, 여러분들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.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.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채널 성장을 시켜야지 다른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고 또 저도 제 능력이 인정을 받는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을 알려드리고 저도 수익 내고 이런 것들이 제 커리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-6743-6987로 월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실시간으로 분석해 드린 다음에 이 상승까지 먹을 수 있게, 그러니까 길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타점들까지도 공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근데 문자 영상으로 보내면서 영상 보시면서 보내기가 좀 힘들다. 그러면 아래에 더보기 보실까요?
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 제가 또 걸어놨어요. 그쪽으로 보내주셔도 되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. 제가 직접 알려드린 내용들은 이거 일반 뉴스로는 알기 어렵겠다 싶은 내용들이 꽤 많습니다. 자, 이 정보 도움되실 분들한테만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 거고, 이런 모든 정보들 그리고 매매 타점을 010-6743-6987로 월드라고만 문자 하나 보내주셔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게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제대로 된 기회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